매년 저희 로하스홈은 새로운 모델을 매년 발표하고 있는데요. 2023년 여러분들께 새롭게 선보이게 된 네 가지 로하스홈 기획 상품에 대해서 소개드릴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로하스홈 팀장입니다. 우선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주택은 하늘정원이라고 명명했는데요. 중정형의 단층 38평 모델입니다. 하늘의 기운이 중정에 집중되어서 에너지로 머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지시나요? 무엇보다 외부 시선을 차단하면서 가족 공동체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프라이빗한 컨셉으로 시작된 모델임이 느껴집니다. 이 모델은 오랜만에 중정 형태를 띠고 있는 단층 모델로서 기획한 주택이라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두 번째 모델은 연면적 57평 규모의 오름재입니다. 이 모델은 사선과 직선의 조화로 이루어진 주택으로 나름대로 심플하지만 최근 주택 트렌드를 최대한 반영한 모던 스타일의 주택입니다. 특히 이 모델은 징크 지붕과 연계된 포치가 주택 전체를 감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디자인 요소뿐만 아니라 실제로 폭우 시 들이치는 빗물을 적절하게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기능적인 면을 충분히 가미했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 모델은 거실에 2층 오픈 천정을 적용했으며 시원스럽게 오픈한 거실만큼 거실의 창을 최대한 크게 설치했으면서 야외 조망과 개방감을 극대화했기 때문에 주변 경관이 탁월한 현장에 더욱 잘 어울리는 모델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또 가족들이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 머무르기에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실 공간과 이어지는 넓은 주방, 또 측면의 야외 데크는 편의성과 실용성을 최대한 고려한 설계 담당자의 설계 의도가 충분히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이 모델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평수도 50평대 후반 정도로 넉넉해서 자녀 세대와 함께 거주하실 계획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설계할까를 고민하시는 예비 건축주님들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특히 이 모델은 징크가 포인트의 역할을 하는 듯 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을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외장재 및 지붕재로 계획했기 때문에 징크 자재를 싫어하지 않는, 징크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샤틀레인데요. 46평의 2층 구조입니다. 제가 평소에 느끼는 건데요. 우리 설계팀은 작명소 차려도 손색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런 주택들을 모델별로 이름을 어떻게 저렇게 잘 짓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모델은 나만의 작은 성이라는 느낌으로 미니멀한 캐슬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했던 설계 담당자의 의도가 엿보이는데요. 시골의 주택 단지에서도 잘 어울릴 법한 디자인이지만 도심 속의 필지에 시공한다면 더욱 돋보일 만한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모델은 거실 주방을 중심으로 하나의 큰 공간을 구성하고 1, 2층의 공간 분리로 아늑한 나만의 공간, 가족들끼리도 간혹 간섭받고 싶지 않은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실을 구성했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 거실과 주방 전체의 지붕을 좀 더 빼서 자연스럽게 포치 형태로 설계했는데요. 이런 포치 공간이 너무 좋은 공간이죠. 게다가 이제 현관과 2층 베란다 부분에 보면 라운드 형태의 벽체 디자인이 이 모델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더욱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연출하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80평 규모의 소프트 큐브라는 모델은 이번 기획상품 중에서 유일하게 콘크리트 구조로 설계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일반적으로 콘크리트의 차갑고 각진 디자인에서 탈피해서 곡선과 수평선을 조화롭게 활용함에 따라서 독특한 디자인의 도시형 콘크리트 주택을 컨셉으로 설계했습니다. 2층 오픈 천정의 시원스러운 개방감을 자랑하는 거실과 이어지는 주방 공간은 최대한 널찍하게 설계해서 대가족이나 3대가 어우러져서 살고자 하시는 분들께도 전혀 협소하지 않게 설계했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2층에 거주하는 가족 세대를 고려해서 최대한 편리한 동선으로 구획했으며 미니 주방과 드레스룸, 욕실을 갖춘 침실, 넓은 가족실과 함께 이어지는 발코니가 밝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로하스홈이 2023년 발표한 새로운 기획상품 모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건축을 앞두신 예비건축주님들께 적지 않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e and devotion. Ooh, that sugar.